네, 코웰패션 살펴보겠습니다. 코웰패션은 칠천팔백이십 원 들어가셨고요. 어, 평단가 삼 퍼센트, 일단, 어, 비중은 삼 퍼센트 담고 계십니다. 이 종목도 일단 마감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코웰패션 이 점 팔사 퍼센트 오늘 하락을 가져간 상황이네요. 일단 육천백오십 원에 마무리하고 나온 모습인데, 어, 역시나 최근 분위기 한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네, 칠천 원대 초반에서 역시나 주가 밀리면서 같이 조금씩 하락을 가져가면서 오천 원대 후반까지 내려온 모습이었고요. 최근에 역시 다시 한번 좀 올라오려는 시도를 하면서 오늘은 일단 파란불로 마감을 했습니다. 육천 원대 초반에서 일단은 마감을 하고 나온 상황이고요. 어, 비중은 많지 않으신데 역시 손실을 좀 보고 계십니다. 천사님이 또 담아, 어, 담고 계신 종목 중에 하나네요. 코웰패션 한번 볼게요. 전문가님 어떻게 보세요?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사실 들어갔을 당시에는 언제쯤 들어갈지 모르겠, 들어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삼월에서 어, 네, 사월 중순쯤에 들어갔으면 되게 잘 들어가는 포지션이 맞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올라갔어요. 이제 삼, 어, 사월 이십일쯤이죠. 사월 이십일쯤 팔천삼백 원까지 올라가다가 떨어졌죠. 이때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되는데 이제 이게 그거거든요. 어, 수익이 났다가 보통 시장에 수익 났다가 이제 떨어질 때가 더 위험한데 그걸 모르고 계시는 상황이 나오는데 이, 이 종목 이제 그런 경우 케이스입니다. 자, 일단 보시면 이제 장기적인 이평선이 옆으로 가다가 여기서 눕기 시작하죠. 이렇게 눕기 시작하는 단계부터가 어디냐면 여기거든요. 근데 이때 올라가서 깨지지 않았다면은 아마 이, 어, 이 추세는 삼 당 종목이 아니라 어, 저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어요 하면서 만 원까지 갈 차트거든요. 근데 지금 단계에서는 어쩔 수 없이 거꾸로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요 라인을 일단 무너뜨릴 때는, 어, 다 나, 나중에라도, 어, 비중을 축소시키거나 그냥 올청산 하십시오. 일단 수술 좀 주더라도. 자, 자, 지금은 늦었으니까 이제 요렇게 봐야 되겠죠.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뭐 사실, 어, 여기 보시면 영업적인 이익면이라든가 그리고 또, 어, 매출액 같은 경우 탄탄합니다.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종목이에요. 다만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어느 시기에 반등할 거냐 이렇게 봐야 되는데 아무래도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피가 무너지는 시국에는 똑같이 가는 패턴 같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 그러니까, 어, 결국은 언제 반등하냐면 코스피가 올라갈 때 반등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어, 코스피가 언제 올라갔냐면 지난 금요일이죠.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는 수익 난 종목이 몇 종목 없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종목에 이번에 갑자기 한, 한 열다섯 종목, 이십 종목 가까이 수익이 났잖아요. 그렇죠? 이유가 뭘까? 일단 저희가 코스피가 올라갈 걸 예상했고 그때 매수를 많이 한 거예요, 사실. 그래서 하루에 거의 여덟 종목 정도에서 열 종목 가까이 한 적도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수익이 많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어, 코스피 일단 저희가 일단 얘기할 때 보시면 상승할 때 요렇게 일단, 음, 전저점이 오천구백 원이니까 오천구백 원에서 육천 원 돌파되는 시점만 일단 매수를 잡았다가, 어, 놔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만약에 올라간다면 칠천팔백 원인데 지금 당장은 칠천팔백 원 근처 가다가 한번 맞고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문제가 아니라 어, 아무래도 일단 차트의 구조가 일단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칠천팔백 원대 그냥 돌파된다면 좋지만 만약에 저항을 준다면 그때는 어, 뭐 비중 줄일 게 없다. 그러면 그냥 안, 안 줄여도 되고, 그래도 나는 줄이겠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정도 줄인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현재 상황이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 자, 현재에서 자, 올라갔죠. 그렇죠, 시청자님? 만약 여기가 칠천팔백 원이에요. 맞고 떨어지죠. 이렇게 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시점에서 다시 여기서 매수해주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럼 이제 시청자님이 매수할 시점은 어디냐면 분명히 저점 저도 모르고 시청자도 모르죠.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여기가 일단 저점을 생각해. 현재 저점 여기 여기가 현재 어, 오천구백 원, 육천 원 여기가 올라가서 만약에 아까 말했던 칠천오백 원이나 칠천팔백 원 근처까지 가면 무조건 비중 오십 퍼센트 축소하세요. 그리고 내려와서 자, 여기 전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면 더 좋고, 만약에 깨더라도 이렇게 깼다가 회복하는 요 시점, 저점에 잡으려고 하지 말고 빨간 봉 만들어지는 타이밍부터 매수 잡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매수 못 잡으면 요 다음 날부터 잡아도 된다는 겁니다. 그럼 최소한 삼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정도만 가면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정도만 일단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장기적으로 사실 끌고 가도, 어, 크게 문제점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그래서 일단 뭐 비중을 일단, 어, 시청자님이 몇 프로 담을지만 결정해주면 내가, 어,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일단 사세요라고 말씀드리겠는데, 아무튼 한 번 정도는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이, 이 종목이 뭐가 문제냐면 물려도 부담이 없다. 왜 그런지 아시죠, 시청자님? 제가 장기적으로 가도 상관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앵커님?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종목은 지금 삼 퍼센트니까 삼 퍼센트 정도 더 들어가도 물려도, 어, 크게 부-, 부담은 없을 것 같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다만 들어가는 타이밍을 실전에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쪽으로. 그래서 일단, 어, 해보시면 그때부터 나중에 좀 익숙해질 것 같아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회복하는 시점에 매수를 해보려고 하시고, 만약에, 어, 회복 못하고 바로 칠천 원이나 칠천오백 원까지 가면 비-, 저항 주면 비중 오십 퍼센트 정리, 그대로 직진하게 되면, 어, 구천 원까지 갈 수 있는데 구천 원대 돌파되면 정말 만 원까지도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최종적으로는, 어, 칠천오백 원대, 구천 원대 저항대가 있으며 마지막으로는 구천 원 돌파되면 만 원까지는 무조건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칠천오백 원 근처에서 맞고 떨어지면 다시, 어, 저점 근처까지 올 수 있는데 거기서 비중을 추가시킬 것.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손색은 별로 없을 것 같다. 다만 시간이 문제고 비중이 문제다. 요까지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코웰 패션도 한번 살펴봐 주셨습니다.